조아나, 오늘 어디 가?
어, 오늘 벚꽃 캠핑.
어디로 가?
강원도
헝.
홍천.
<laughs> 오랜만에 간다, 그치?
거의 반년이야.
하루 지나고 온 저편에.
맞지 이거?
아.
으자. 야, 어떻게 이렇게 이 길을 어떻게, 야, 대단하다. 아이고야, 조아나 롤러코스터다.
오, 급커브.
준비해라.
오.
우와, 아이고, 한 번에 못 들어보나.
아.
우리 콜로라도도 한 번에 못 보내. 우리 차도 위험해. 응, 게임기다. 나 게임 한 판 해도 되나?
가자.
아우.
아우.
어, 여기 캠핑 사이트 여기 좋다.
응? 여긴 바로 앞이라서 지금.
응.
응.
잠깐만.
응. 이쪽 다리로 건너서 이렇게 샤워장 가는 건가 봐. 꽃이 진짜 많이 안 폈다.
그러니까.
어.
아직 싹도 거의 안 났어.
다음 주겠는데?
와. 여기가 삼 구역.
하하, 이제 피고 있는 산이라서, 야, 이거 웃긴다.
응. 다르네.
도시에는 그렇게 폈는데.
응. 지, 지고 있잖아. 사 구역 여기. 아, 여기야?
음.
카텐트. 랑 좋구나.
자, 올라옵니다.
아. 와우. 아빠 화이팅!
일로 들어와.
화이팅! 화이팅!
아, 근데 뒤로 들어와야 되잖아. 되게 힘들다.
여기 그리고 돌이 많이 있어서
응.
안 될 것 같은데?
뒤로 와야 돼. 좋아하나? 알았지? 응.
저기.
뒤로. 그렇지.
오! 잘했어, 잘했어, 올!
그리고 여기서도 내려갈 만하네.
따라다녀야지.
조금 이따 저 사람들 오기 전에 빨리 치- 빨리 치.
뛰지 말고.
음, 좋다. 아이고, 우리 딸내미 수고했어. 무겁지?
물만 해도 무거워가지고 음료수 안 샀어.
아, 진짜?
어.
아이, 왜 그랬어?
아, 아! 아프잖아.
물만 해도 무거워서 음료수를 안 샀다고?
아프잖아.
응. 이따,
그럴 수가 있나 또.
이따 봐서.
여보, 그럼 내가 좀 필요해?
이건 내 자리야.
어? 다시 얘기해봐.
얘를, 어, 안 움직일 것 같은. 내가 일단은 잘하니까 내가 밟는 바위 따라와.
작은 생명들은 밟으면 안 돼. 얘가
응. 손으로 이렇게 만져도 돼?
어 살살
조아나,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인지 알아?
어? 뭐?
이 나무, 이 꽃나무.
얘는 개나리 아니면 산수유일 것 같아.
응.
얘가 그런 거 밟지 말라고.
네, 알겠습니다.
빨리 따라와. 찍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얘 밟아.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조심해. 여기, 이끼 여기, 여기 미끄러운 데 밟지 말고, 여기 돌.
응. 응.
이거 아니면 얘 밟아도 돼.
응.
여기서부터
응.
얘를 밟으면 안 돼. 여기를 밟고서 바로 여기로 넘어. 알지?
응. 응.
얘는 특히 더 조심하고.
왜?
생명이. 빨리 와.
응. Thank you.
아까 막 뒤집었는데 이거 움직여. 잘 봐.
음. 뭐가 있어?
내가 뒤집을 테니까 잘 봐봐.
응.
봐, 잘 봐.
돌을 뒤집힐 만한 걸 들어야지.
얘 뒤집혀. 그지? 그지?
응, 응.
그지? 아주 잘 들어봐. 딱딱하고 내 소리가 날 거야.
여기서? 물소리만 나는데?
에이, 잘 들어봐.
잘 듣고 있는데.
들리지?
아니, 딱따구리가 어떻게 울어?
아, 자, 아, 여기 사람 눈높이? <laughs> 엄마 눈높이 좀 위를 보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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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라고?
소리를 잘 안 보는 거야. 너
응. 휘, 휘, 저 소리?
이거는 다른
여보,
응?
차로 올라갔어.
여보, 그거 내가 할게.
왜?
아니, 오렌지 그렇게 써는 거 아니니?
어떻게 썼는데? 이렇게 하면 쉬운데.
오렌지 그렇게 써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면?
오렌지 하나 더 줘봐.
오렌지 저기, 아, 꺼내야 돼.
어? 오렌지 누가 그렇게 써?
먹기 편하라고.
아니, 편하지가 않잖아.
아니, 다 까주는데 뭐가 편하지가 않아, 이렇게. 응?
아니, 오렌지.
다 까주는데.
아니 그렇게 까는 거 아니야 엄마. 아빠 그랬잖아.
먹어봐. 맛있어. 하나 더 까? 먹어봐, 일단.
아빠 아까 아빠 해봐.
잘 봐라, 임마. 오렌지는
왜?
먼저
아, 무슨 음식점에서 일하셨나봐요.
진짜 모르네, 아들.
케이크 가져간 것 봐, 홀라당. 다시 한번 부탁해요.
이게 오래돼가지고 내가 옛날에 싹 하면 이렇게 오렌지만 싹 했는데 요새 껍질이.
응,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손맛도 싹 들어가고. 이거 밑에 거 어딨어?
여기 있어.
이거 옛날에 안 이랬는데. 아이씨.
좀, <laughs> 좀 해, 그러면. <laughs> 집에서 오렌지는 까줘야 먹고, 어?
차, 차, 차. 오렌지 마운틴.
오.
국물 남은 거니 이래가지고.
아, 나 진짜.
이거 약간 과자 먹는 느낌. 예쁜.
너.
한번 따볼래.
맞아?
어, 꽤 먹었네. 뭐야?
타점을 잘 잡아가서 한 방에. 그렇지. <laughs> 안에 거의 이쁘게 들었네. 아, 죽어. 잠깐만, 아빠 여기서 살고 있을까? 야야야야. 자. 아, 예, 예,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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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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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파, 아파, 안 아파? 조금만.
조아나 맛 어때?
아, 몰라.
진짜 쫄깃쫄깃하고 말랑말랑하면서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레몬즙? 레몬, 레몬 농축액. 아니, 진짜 캠프파이어 할 때 마시라고. 겉바속촉. 겉, 겉속, 아니,
뭐?
겉, 촉, 속, 다. 겉바속촉.
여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아, 산토리 하이보르.
아, 뭐, 조아나 이거 뭐라고?
산토리 유 히스토리.
산토리 위스키 하이보르.
또. 아, 니네 아빠 정말.
왜?
손 조심. 지그시, 그렇지, 됐어, 됐어. 응.
지금 이렇게 할까?
혀 대봐, 혀. 살짝 대봐. 뭘 만할까? 뭐라.
어, 아직 아니야. 여기다 하면 약간 벌레들이 와가지고 먹을 것 같아. 벌레는 빛도 좋아하고 달콤한 것도 좋아해가지고 천국인 거. 어, 이제 먹어볼까? 아!
음.
하나, 둘, 셋. 아,
맛있지? 천상의 맛이야? 녹진녹진하지? 오버하지 말고. <laughs> 유튜버 같아 진짜.
진짜. 근데
응.
진짜로
응.
겉바속촉이네.
아이 뜨거.
근데 맛있어. <laughs> 어, 어, 환장하겠네.
말을, 말 좀 해. <laughs> 말 좀 해. 야. <laughs> 엄마 거야, 그거?
아니, 이거 내 거야.
오,
오, 똑같은데?
브레드, 브레드 이발소 아저씨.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돼? 어, 엄마, 깜빡했어. 엄마, 아빠 나도.
누가 마시멜로를 저렇게 먹냐 진짜.
나. <laughs>
혼자 되는 것 같아.
엄마가 혼자가 되고 있어. 엄마 여기 누워가지고 노릇노릇 구워지고 있어. 내가 좀 엄마 닭다리가 됐어. 들어갈까?
들어가서 뭐 챙길 거 다 먹었으면 양치하고 오든지.
에이, 알았어. 챙기지. <laughs>
조심해, 화로 조심해.
나 어차피 그래, 어, 책 읽는 거 좋아해. 왜냐하면 나 오늘 만화책만 가져왔거든.
그러니까.
만화책 다섯 권.
저거 틀어놨어?
뭐, 맞아. 엄마 혼자 됐어.
온 김에 그냥 같이 있어.
응.
더 앉아?
어, 어.
타기야 임마.
아니, 되게 더러워. 되게 더러워. 어. <laughs> 너 지워. 아니, 날 쏘면 안 돼. 무슨 때문에. 그러면 저 부분만 편집해. 맛있어. 무슨 빵이야? 아예 삼각형으로 보니까.
캠핑 와서 재밌었어?
어, 이박 삼 일 하고 싶어.
이박 삼 일?
응.
음, 좋다, 그지? 올해 처음 왔잖아.
응, 그래서
조아니 계속 캠핑 가고 싶다. 어,
작년에는 엄청 많이 갔는데.
겨울에 너무 추워가지고.
근데 오늘은, 왜, 오, 오늘이래.
응, 응,
올해는 한 달마다 일월에 놀러가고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까지 달마다 계속 놀러 간대, 아빠가.
응, 응. 아, 진짜? 사월인데 지금?
응.
응. 뭐가 재밌었어, 여기서는?
음, <clears throat> 이거를 얘기해도 되나 모르지만 저기 가서 오락한 거. <laughs>
<laughs> 가기 전에 아빠랑 한 판 또 해.
음,
그게 제일 재밌었어?
음, 그리고 웃겼던 거는 <laughs> 아빠 화장실 가는 길에, 아니 화장실 갔다 오는 길에 그래도 어, 멀리 다시 내려왔는데 그냥 바로 가면 좀 아쉽다고 나 한판 하자고 <laughs> 부른 게 너무 웃겼어.
응, 응, 응.
그거 봐, 그지?
그러니까 어제 아빠랑 나는 이런 소리를 들었다니까.
아, 진짜 딱따구리 딱딱딱딱 소리 난다. 저, 저기 새, 여기, 여기도 새 있다.
이제 게임 못하겠지, 너.